오늘은 미국 형님하고 파지감자탕을 먹고 나주 저수지로 출조하려고 합니다. 맛있는 거 먹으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만 있는 파지감자탕입니다. 아무래도 이거 특허가 있나 봐요. 다른 데는 파지감자탕이 없더라고요. 오, 돌솥밥 맛있게 먹고 오늘 낚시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형님 맛있게 드십시오.
네, 많이 드십시오.
네. 확실히 봄이 왔구나. 봄이 온 것 같습니다. 이곳이 물색이 좋아지고 여기 뒤에 꽃들도 피어있고, 야, 날 따뜻하고 그토록 원하던 봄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기분 좋네요. 뭔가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지금 왼쪽에 떼짱이 있고 오른쪽에 떼짱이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넓게 펴버리면 촬영이 안 됩니다. 왼쪽 떼짱 뭉치가 훨씬 크니까 여기 수몰나무도 약간 있고, 아, 왼쪽 중심으로 한번 펴보겠습니다. 오늘 미끼는 옥수수하고 글루텐입니다. 반반 넣어놨다가 입질 잘 오는 미끼를 발견하면 그걸로 집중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채비입니다. 원줄 이 점 오에 목줄 이 호, 바늘 타작 오 호, 어, 찌는 미라클 스토리 삼 점 등 사 점 일 그램입니다. 지금 바닥채비고요. 이렇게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떼짱 주변으로 대를 펴보고 있습니다. 여기 가장 왼쪽 떼짱하고 수몰나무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이쪽은요, 한 구십 정도, 그 다음 뭐 일 미터 이십, 여기 백오십, 이렇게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쪽은 아까 찍어보니까 훨씬 더 깊은데 일단 지금 봄 시즌에 떼짱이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여기다가 좀 더 많이 피고 그다음 여기는 조금만 펴겠습니다. 여기 떼짱에다 필지 말지 고민되네. 이게 너무 넓게 펴면 집중이 잘 안되고 카메라에도 안 찍히니까 한번 차근차근 펴보겠습니다.
야, 이거나 피려고.
커피는 양은 냄비죠.
라면이 양은 냄비지, 탁이 양은 냄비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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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도 양은 냄비로.
어,
형님 조끼 써보니까 어떻습니까?
어, 편합니다, 아주.
음, 뭐, 뭐 어떤 점이 좋습니까?
뭐 잊어버릴 일이 없고 찾을 때 쉽게 찾습니다. 아주 급할 때.
음, 맞습니다, 형님. 그 조끼 누가 사준 겁니까?
아, 이거 우리 존경하는 수컷 부모님이 사주신 겁니다.
아, 아, 스컷붕어님이 사준 조끼 멋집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내가 또 뭘 입어도 이쁩니다. 멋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달빛소류지입니다. 제가 찾은 이곳은 전남 나주의 소류지입니다. 어, 이곳은 배스 블루길이 살고 있어가지고 한방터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터가 약간은 있는 곳이거든요. 나오면 주로 월척급 이상들이 나오는 그런 곳입니다. 어, 이곳의 특징이라고 말한다면 자리가 별로 많지 않습니다. 여기, 여기 길 따라서 중류권에 몇 자리 있고 저기 제방 쪽에 몇 자리 있고 자리가 많이 없어가지고 일단 자리만 딱 잡아버리면 좀 조용히 낚시할 수 있는 그런 소류지입니다. 지금 보트 한 분, 저랑 원중이 형님 이렇게 셋이 지금 저수지에 셋밖에 없습니다. 아주 조용히 낚시할 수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어, 이곳을 찾게 된 계기가 우리 아는 형님께서 옆에 도로를 지나다가 여기 봤는데, 야, 평소보다 물색이 좋다야, 관심 있으면 한번 해봐라 그래가지고 와봤는데 진짜 물색이 생각보다 좋습니다. 아, 이곳을 제가 몇 번 와봤는데 물색이 항상 맑았거든요. 앞에가 이렇게 투명하게 보이는 그런 곳인데 물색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봄 기운이 도는 그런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붕어 좀 나올 것 같아요. <laughs> 대를 펴보니까 가장 왼쪽으로 펴놓은 데는 한 구십 정도 나오고요. 운명 사십팔 칸 가장 긴 데가 일 미터 육십, 육십 정도 나옵니다. 아, 이곳은 밤낚시, 밤을 꼬박 새봐야 하는 그런 곳이고요. 분명히 좋은 붕어가 오늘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기대가 되는 하루네요. 주 미끼는 글루텐하고 옥수수 두 가지를 써봐야 됩니다. 오늘 이곳에서 일박 이일 밤새서 한번 쪼아보겠습니다. 오늘 바람도 없고 날 따뜻하고 분위기 고요하니 최고네요. 낚시할 분위기 납니다, 정말. 오늘은 긴찌도 뺐습니다. 긴찌 쓰기는 수심이 조금 얕지만 <laughs> 쓰고 싶은데 어, 계속 저수심 수초 때만 노리다 보니까 오늘 한번 빼봤습니다. <laughs> 이것은 삼둘둘 전지입니다. 삼점등.
베스터에서 살치가 나와버립니다. 그것도 찌를 이쁘게 올려가지고. 지금 살치가 한 마리 나왔고 허챔질을 지금 몇 번 했습니다. 아무래도 글루텐을 줄이고 옥수수로 그냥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살치가 찌를 너무 잘 올려가지고 깜짝깜짝 놀랍니다. 와, 장찌를 쭉쭉 밀어버리네요. 바로 잡아 한번. 붕어가 나오긴 나왔는데 아홉 치급이 나와버렸습니다. 아, 이상하네. 원래 월척급이 나와야 되는데 황금색 이쁘긴 엄청 이쁩니다. 벚꽃길이 완성되고 있습니다. 언제 벚꽃이 이렇게 많이 핀 거야? 이게 지금 뭐가 많이 들어와 있긴 한데 지금 잉어 같긴 하거든요. 잉어가 들어왔으면 붕어도 어느 정도 들어오지 않았을까 싶네요. 수심 한번 빨리 찍어볼까? 수심 미끄럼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운명 사륙칸이거든요. 지금 찍어보니까 수심이 한 오십 정도, 사오십 정도 되는데 물색이 엄청 진합니다. 지금 분명히 붕어도 어느 정도 들어와 있을 거거든요. 붕어랑 잉어랑 같이 잡아버리겠습니다. 탐색을 나왔다가 물색이 너무 좋아가지고 노는 애들이 많아서 한번 여기서 대를 펴보려고 합니다. 나올지 안 나올지는 해봐야 알겠죠? 일단 아주 가까운 쪽은 수심이 좀 많이 안 나와요. 그래서 저기 멀리 떼장을 보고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수심은 사, 오십. 하지만 봄이기 때문에 찌를 세워보겠습니다. 일단 잉어 노는 거는 확실히 보이고요. 네, 과연 붕어가 얼마나 들어와 있는가 그게 궁금합니다. 이게 짧은 찌인데도 몸통을 다 보이게 찌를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낮은 곳도 많습니다. 지금 바깥쪽으로 나가야 오십이고요. 여기 한쪽은 삼십도 있고 막 <laughs> 하지만 지금 붕어 잉어들이 붙었다, 들어와서 논다. 그래서 가능성이 뭐라도 나올 것 같습니다. 잡아버리자. 어떤 놈인지 얼굴 좀 보자. <laughs> 바늘이 없다. <laughs> 허챔질인 줄 알았는데 바늘이 없어졌습니다. 너 뭐 이렇게 황당한 경우가 다 있냐. 허챔질인 줄만 알았지. 뭐 잉어요 붕어요 뭐요. 아, 황당 황당. 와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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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뭐냐. 오케이. 오, 예. 오, 한 마리 나왔어. 찌를 어떤 놈이 쭉 올리더라고요. 이. 와, 와, 우와, 이거 뭐냐. 와, 이거 뭡니까 여러분. 오, 대박. 헐. 차수가 삼십오 점 오입니다. 우와, 기가 막힌데? 오, 저 낮은 수심에서 찌를 쭉 올려버립니다. 끝까지. 대박 대박. 다이나미스 살림망 나와라. 너 오늘 밥 좀 먹게 생겼다. 지금 저기 짧은 데에서 입질이 오면 여기 짧은 데들 몇 개 더 펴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바깥에서 입질이 왔거든요. 좀만 더 지켜보고 대편성을 어떻게 더 할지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저 분명 오륙한 한 대 더 피겠습니다. 이건 저 입질 같다. 와, 오늘 오랜만에 날씨가 진짜 덥다. 주간에 이렇게 덥다고 느끼는 게 올봄 들어 처음인 것 같아요. 털지만 말고 물어 이놈들아. 근데 저 처음 왔을 때 여기 뭐 고기들이 엄청 들어와 있었는데 제가 들어, 제가 와가지고 조금 시끄럽게 했더니 지금 다 빠졌어요. 지금 여기 물속에 잠겨 있어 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마름인지 어리, 어리연인지 잘 구분이 안 됩니다. 물에 잠겨 있어 가지고 뭐가 엄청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기서. 아까 처음 왔을 때는 여기가 물색이 엄청 막 흐렸는데 점점 맑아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오른쪽은 물색이 더 낫습니다. 이동해 보겠습니다. 잘한 선택일지는 저도 모릅니다. 아, 힘들어. 젠장. 처음부터 자리를 잘 잡아야지. 그니까. <laughs> 아, 죽겠다. 온몸에 힘이 쫙 빠져버리네. 아, 등짝에 땀이. 글루텐을 비벼야겠습니다. 아, 어분 투하고 어분 옥수수 갑니다. 옆자리에 있는 호성이 동생이 월척 한 마리 잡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빛소류지입니다. 이곳은 전남 곡성의 옥과천입니다. 이 옥과천에서도 가장 유명한 포인트거든요. 원래 제가 지금 앉아있는 곳보다 약간 상류 저쪽이 최고 유명한 A급 포인트인데 저기는 사람들이 하도 왔다 갔다 하면서 물어보고 말 걸고 하니까 저는 한참 하류로 내려와 가지고 주변에 사람들이 잘 안 오는 곳까지, 보 앞에까지 내려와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포인트 같은 경우는 이 옥과천에서도 약간 터가 센, 잔챙이가 별로 없고 나오면 그래도 월척급 이상이 나오는 그런 곳인데요. 붕어를 그렇게 쉽게 막 잘 주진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가벼운 마음으로 잠깐 와서 담가보는데 붕어가 약간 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케미 꽂고 입질 끊어질 때까지만 해볼 생각입니다. 이곳의 주 미끼는 글루텐이고요. 여름 가까워지면 옥수수도 좀 잘 통하는 그런 곳입니다. 저 제가 앉은 곳은 좌우로 줄풀과 떼장이 있고 어, 어리연이 지금 물속에서 이렇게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물색이 엄청 좋았다가 살짝 맑아졌는데 여기가 원래 해질녘 타임이 한번 있고 아침장이 좀 좋거든요. 저는 해질녘 타임만 한번 해보고 들어갈 생각입니다. 근데 잠시 후에 이제 비가 오기로 돼 있는데 그 비가 어떻게 변수로 작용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한번 낚시하는 동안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 뚫쳐. 오, 뚫쳐. 어. 와. 아, 겁나 좋은 놈 나왔습니다. <laughs> 아, 자리 옮기기 잘했나? 어, 이게 몇이야? 이게 삼십 후반대 정도 되는 거 아니요? <laughs> 계측해봐야 알겠지만 엄청난데? 예, 삼십육 점 오다. 우와, 오, 대박. 아, 오, 눌러졌지? 아, 눌러졌구나. 와, 붕어 엄청 이뻐 본다. 챔질 순간 힘을 팍 쓰는데 혹시 잉어인가? 힘이 순간 너무 좋아가지고. 아, 오늘 봄 기운 제대로 느끼고 갑니다. 삼십육 점 오입니다. 아, 아, 찌도 이쁘게 올려버려. 제가 찌를 저 옆에를 잡고 있었는데 <laughs> 이쪽에다 찌 카메라를 설치하기 안 되겠어요. 왼쪽 네 대, 오른쪽 네 대거든요. 근데 <laughs> 오른쪽 수초에서 약간 떨어뜨린 부분, 물에 희미하게 어리한 뭉치가 보여요. 그래서 찌가 잘 안 들어가는 부분이거든요. 저기서 나왔습니다. 아, 짧은 대로 방금 잡은 게 운명 삼이고 수심이 육십입니다. 저기 멀리 미국 형님이 하고 계십니다. 저랑 거리는 상당히 떨어져 있습니다. 초 가까이 같은 경우는 육십, 칠십이 많고요. 조금 멀리 멀리 펴놓은 데는 일 미터 약간 넘어가는 곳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긴 대를 빼고 다 짧은 대로 바꾸고 있거든요. 거의 그러니까 육십, 수심 육십에서 일 미터 안쪽으로 지금 다 펴고 있습니다. 아, 해질녘에 좋은 놈 한번 다녀가야 되는데 상황이 어떻게 될지. 비가 오고 입질이 뚝 끊겨버리면 안 되는데.
아, 사자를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잡어?
어, 잘 먹겠습니다.
아닙쇼.
예. 밥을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 아까보다 바람이 좀 잠잠해졌어. 좋아, 환경이 더 좋아졌어. 찌부를 밝히겠습니다. 사 점 이 그램 스마트 찌입니다. 입질이 오면 색깔이 바뀌는 찌입니다.
우와! 우와! 오! 오! 덩어리! 야, 너 왜 이렇게 힘을 못 쓰고 오냐, 근데. 오, 덩어리! 오, 야, 덩어리! 우와! 엄청난 덩어리인데 좀 이상하더라. 떡붕어는 이렇게 힘을 잘 못 써요. 와, 근데 두께가 괴물입니다. <laughs> 덩어리가 나오는데 힘이 없어. 어, 떡붕어 같았어, 느낌이. 아니길 바랬지만 어쩔 수 없이 떡붕어입니다. 아이씨, 엄청 커. <laughs> 나오면 다 커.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제발 큰 비만 아니길. 비나 바람 둘 중에 하나만. 비바람은 안 돼. 제발 비가 오면서 조황이 살아나길. 점점 세지는데? 비가 상당히 많이 옵니다. 비 예보가 바뀌어가지고 큰 비가 오게 돼 있네요. 아무래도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원래 붕어를 제대로 잡으려고 했으면 여기는 아침장을 봐야 되는데 제가 아침 열 시인가 열 시 반인가 왔거든요. <laughs> 그래서 정작 중요한 시간은 못하고 이렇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아쉽게 들어갑니다. 시청 감사합니다.